이게 진짜인 것 같아. 이게 파괴 온오프야? 야, 이거 족삭이 됐네. 미친. 이거 뭐냐 이거? 야, 이게 극딜 때만 십오 퍼센트하고 상시 상시 십 퍼센트. 야, 캐슈. 야, 씨발. 이거 하나냐? 아이, 오크통 룰렛 해주라고 개새끼들아. 야, 어디 갔어? 아직 몰라. 아모는 찍다. 아모는 찍다. 이제 알 것 같아요. 넘어갔는데 안 나와. <laughs> 이거 디버프 시간?
방지비로 파괴 온오프로 인한 개수 최종 백만 십 퍼센트 증가 예측 성공.
아니, 캐슈 최종대 십 퍼센트가 어딨어요? 캐슈 최종댐이 어딨어? 진짜 있어? 아, 구라가 아니고? 아, 파괴 온오프? 아이, 씨발! 어, 삼성이 구십 초 맞네요? 삼성이 구십 초네? 이거 극딜에 이제 맞출 수 있죠? 이거는 좀 상향인 듯, 저한테는. 캐슈 상향이야. 상향 맞습니다. 일단 먼저 오디움부터 한번 가봅시다. 너무 궁금해. 뭐야, 깨구리 몬스터들 생겼어. 이백삼십이에요 일단은. one kill, 잠깐만. 사냥 세팅에서 one kill이 안 나니까 템 좀 바꿀게요. 이러면 one kill 날 겁니다 이제. 아, 맞다. 파괴 그거 됐다 그랬지. 사람 개 많아. 효과, 스킬 사용 시 효과가 활성화되고 재사용 시 비활성화되는 온오프 스킬이라는데? 이펙트만 온오프라고? 진짜네? 라이브 시작했다고? 일단 뭐 라이브 먼저 봐. 기다려봐.
네, 오 분만 있다가 뵙겠습니다.
오 분 만에 이따 뵙, 뵙는데요. 음. 아, 먹을 거 가져와야 된다고? 맵 진짜 좋은 거 같아. 뭐야 이거. 와, 야, 이거 워프 타는 거 봐봐. 존나 지- <laughs> 타는 거 봐봐. 막 여기서 떨어져요. <laughs> 이게 맵, 맵 존나 못 만들었다고 하니까 이상한 컨셉 같은 거 존나 막 해놨어. <laughs> 야, 포스 이백팔십? 포스 삼백이야. <laughs> 야, 포스 삼백 뭐냐? 일단 이거 보자. 잠깐, 이제 잠깐 보러 갑시다. 다시 메이플 때려놓고.
어, 네, 어떤 일들이 있었고 이제 실제 네, 어, 네, 오늘은 족발을 네, 준비를 했고요.
아, 아 진짜 먹을 거 가져왔어. <laughs> 와,
네, 그냥 족발만 족발을 보니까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오네요.
야, 반반이야?
네.
우리 이거는 나중에 볼까요?
삶 그 자체였죠.
이게 왜냐면은 이거를 두 번 보는 거랑 이제 이거 먹방이잖아.
또 힘든 일이 이걸로 치유받고 싶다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저 이외에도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느낌을.
<laughs> 우리 원격 먹, 먹는 거 보는 거여서. <laughs> 야, 이거 맞아? <laughs> 이거 너희들이 해달라 했다. <laughs> 오케이. <laughs> 자, 가자. 여기구나.
와, 이제 슬슬 one kill 안 나요? 야, 잠깐만, one kill이 안 나는데? 좀 빡세네? 야, 여기서 사냥하면 좀 졸릴 것 같아요. 나 벌써 졸려.
사월의 기록.
사월의 기록.
의지가 난립하는 신들을 잠재우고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이곳 오디움을 통과하며 눈을 뜬 신들의 대적자를 사용해서 말이다.
의지가 우리를 만들었다. 난입하는 신들을 잠재우고 이 땅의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모든 그릇이 오디움 밖에서 온 것은 아니. 우리들 연구자 사이에도 연구자 카링이 그런 경우였다. 하지만 그랬다. 오디움에서 태어난 대적 거듭되는 실험 속에서
오디움에서 태어난 대적자들은 자아를 잃었다.
그들이 살아간 게 개성도 대적자가 되어 주어진
맞아요. 카링은 그릇으로 썼지만 이 세상을 평화롭게 만들고 우리의 실험이 전
모든 걸 알고 있 그렇다면 정말로 괜찮을 것도 같아. 유월의 기록. 카링, 뭐하고 있어? 뭔데 네 개나 만들었대?
귀엽죠? 여기 이걸 보세요. 건드리면 움직인답니다. 아래 세상으로 내려보낼 로봇들이에요. 가서 괴물들을 잡아오라고요. 새로운 종류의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
실험.
여기 그릇도 있고 신의 창도 준비되어 있는데 하나 부족한 건 그릇을 채울 힘인 거잖아요. 무수한 괴물들의 힘을 모아서 그릇에 채운다면 얼마나 강력한 대적자가 탄생할지.
그치. 슬슬 마탱이 가고 있어요.
십일월의 기록. 혼돈, 군기, 도오, 사용이라고 불린다더라. 네가 만든 로봇들. 네가 만든 로봇들이 또 다른 괴물이 되어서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다고!
사휴.
카링은 봉인당했다. 우리들마저 닿지 못할 곳에 세상에 남은 사형들 역시 실험실의 마지막까지 남아 연구는 그 우리는 세상에 죄를 하나 더 남겼다.
봉인당했대. 음흠.
그래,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어디를 뒤져도 흔적조차 나오지 않았으니까 영감들이 뭔가 손을 썼을 거라고 생각하긴 했지만 감히 내 괴물을 오디움의 에너지로 써먹어?
음흠.
하지만 혼돈은 달라. 혼돈은 안 돼. 가장 강한 힘을 가진 사용을 놓칠 순 없어.
잠깐, 이건 빌어먹을 영감들. 정신 나갔구나. 준비되지 않은 생명체에 신의 창을 주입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알면서!
내내 기다리고 있었느니라. 망가진 곳 없는 그릇과 만나게 된 것도 결... 어이, 그릇 저놈들이 바랐...
음. 이거를 신의 창이래.
오디움에 너 이걸 찾고 있었던 게 아니냐? 놀랄 일도 많군.
신의 창을 줬어.
빈 그릇이 실험실까지 올라왔다면 이유야 하나.
아! 설마 여기 육 차, 설마 여기서 육 차, 설마
긴 시간이 소모되어 티끌만 남긴 했어도 진짜 백이다. <laughs> 결국 손에 쥐는 걸 선택했나. 길고 긴 생. 마지막으로 재미있는 걸 봤구나.
그 신의 창을 진단해줄 사람들이
선계, 선계?
선계, 도원경은 말이다. 아무나 들락날락할 수 있는 곳이 아니다. 당연히 평범한 방법으로 지금부터 우리는 이 그림 준비된
멈춰!
선계로 들어간대. 스토리 끝난 것 같은데? 그치, 육 차 떡밥하고 다 나온 거지?
그래.
도원경. 그치, 도원경. 이제 여기서 이제 전직하겠네, 느낌이. 어. 야, 일단 경험치 보자, 경험치. 삼백이십억. 와. 오케이, 오셨다. 여기 센터 모여보세요. 자, 씁니다, 풀메이커. 가자. 오, 두 개만 떨어지는데? 파티원 수대로 떨어지는 게 아닌데? 야, 두 개가 max네. 어, 두 개가 max야. 이제 캐슈는 팔라딘하고 친구네. 야, 팔라딘한테 보급품 상자 떨어지면서 팔라딘한테 일 인 버프 주고. 야, 팔라딘하고 친구네. 샤워 떴다. 한번 가볼까? 어, 어떤 느낌인지 한번 써볼게요, 일단은. 에르다 fountain. 오, 육십 초 떠. 야, 야, 풀 유지인데 풀 유지? 헐, 야, 풀 유지야. 약간 여기서 쓰는 게 제일 깔끔할 듯? 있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스킬? 그치? 있으면 나쁠 것 같지, 나쁠 것 같진 않아요, 그래도. 소환사 육십 초니까. 근데 무조건 one kill 띄워야 돼, 저거는. One kill 안 띄우면은 의미 없는 스킬이에요. 최대한 사냥 밸런스를 맞추려는 움직임은 참 좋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저거 방송 마무리 보자.